44회 국가조찬기도회가 오늘 이명박 대통령 내외를 비롯한 각계 인사 2,000명이 참석한 가운데 서울 그랜드 힐튼 호텔에서 열렸습니다. 이명박 대통령은 약자를 배려하는 따뜻한 사회를 만드는 데 전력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송주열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민족을 향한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라는 주제 아래 열린 44회 국가조찬기도회. 이명박 대통령과 부인 김윤옥 여사를 비롯한 각계 지도급 인사들은 민족과 나라의 발전을 위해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이명박 대통령은 인사말을 통해 임기를 마치는 날까지 약자를 배려하는 따뜻한 사회를 만드는데 전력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이러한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 공생 발전을 국정 목표로 삼고 서민생활 안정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기업과 중소기업이 동반 성장할 수 있는 길을 적극 모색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사회가 서로 화합하고 존중하는 사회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는 법과 제도, 정부의 힘만으로는 안 된다며 기독교의 나눔 정신이 우리 사회에 꼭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진정한 공생 발전도 가능하기, 이 사랑이 있어야 가능하기 때문에 기독교의 나눔의 정신이 우리 사회에 꼭 필요한 것입니다.
서울 사랑의 교회 오정현 목사는 설교를 통해 한국 사회가 양극화로 갈등을 겪고 있고 전 세계가 기존 질서의 해체로 혼돈에 빠져 있다며 이럴 때일수록 필요를 채우시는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붙잡자고 강조했습니다.
기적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 힘과 내 실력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할 때, 완전히 주님께 나를 전적 위탁할 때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참석자들은 이어 국민화합과 경제번영, 한반도와 세계평화를 위해 합심기도했습니다. 특별히 복음으로 남북통일이 실현되고 남남 갈등과 빈부의 격차가 해소되길 기도했습니다.
남과 북, 부자와 가난한 자, 지역과 이념으로 갈라진 우리 대한민국이 이제는 서로를 보듬고 주님의 사랑과 말씀 안에서 하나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또 원합니다.
오늘 국가조찬기도회에는 장애인과 농어촌 목회자, 다문화 가정, 대학 청년들이 참석해 세대를 아우르는 범국민적 조찬기도회로 진행됐습니다. CBS 뉴스 송주열입니다.